골프 몬스터! 반갑습니다. 몬골프 송영 피스!
변현민 프로입니다.
드디어 2단계 왔어요.
제가 이거 2단계까지 또 생각하느라고 머리도 쓰고 오늘은 화를 내지 않기로 또 마음을 먹었지만 촬영 전에 이미 한번 화를 냈고 <laughs>
<laughs> 한번 혼날 짓 했고. 자, 바로 들어갈게요. 이게 뭐에 대한 프로젝트죠?
똑바로 비거리까지 늘리기 위해서는 골반 회전이 중요하다?
똑바로. 맞아요?
<laughs> 몰라요.
그만큼 골반 회전에 집중을 해보자.
<laughs> 네, 그쵸.
어깨 회전보다는 골반 회전에 집중하는 게 우리 아마추어들이 더 잘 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는 거죠.
<laughs> 맞아요. 사실 지금 멘트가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. 네, 우리가 지금 뭘 할 거냐, 우리가 골반 회전을 지금 어떻게 할 거냐, 1단계 다음에 뭐 2단계가 뭐냐, 이게 중요하지.
중요하지 않죠? 내용. 내용이 중요하지. 바로 갑니다. 2단계. 이게 중요하죠.
<laughs> 네.
시작.
<laughs> 자, 1단계에서 저희 상체는 정면을 보고 왼쪽 발바닥은 부채꼴 모양으로 비비고 오른발은 커브를 돌면서 같이 쓰는 연습. 이 연습하기로 했었잖아요.
네.
기억나시죠?
예, 기억나요.
네, 상체 정면 보고 발바닥 쓰기. 발바닥 쓰면 골반도 알아서 돌아요.
알았어.
2단계는 뭐냐면요, 어떻게 하면 어깨가 따라 나가지 않는지, 이거는 이제 다운스윙 연습으로 갈 거예요. 팔로우 스루 쪽에 어깨가 나가는 건 팔로우 스루를 잡는 게 아니라 그 전 단계인 다운스윙 쪽에서 잡아주시는 게 좋아요. 왼쪽 팔로우 스루 쪽을 고치기 위해서 다운스윙 쪽을 이제 만들 건데요. 백스윙을 딱 올렸을 때 그 다음에는 발바닥을 이제 쓰기 시작하겠죠. 골반을 써야 되니까 백스윙 올려서 발바닥을 쓰기 시작하면요, 그때부터는 오른쪽 어깨가 살짝 사선으로 내려온다라는 느낌을 보내고, 그리고 나서부터 이 오른쪽에 내 몸은 약간 역 K자가 나와야 돼요. 화면에서 봤을 때 K자는 이런 모양으로 K자가 돼 있잖아요. 근데 내 몸은 화면에서 봤을 때는 그냥 K자가 나오는 느낌으로 될 거예요. 그래서 백스윙에서 내려올 때 왼쪽은 K자의 일직선, 네, 수직으로 되어 있는 동작을 제 몸 왼쪽이 잡아줄 거예요.
1. 수직.
화면으로 보면 오른쪽 모양이 되겠죠. 그래서 쭉 발바닥을 쓰게 되면 이쪽에 일자 모양이 나와요. 그리고 팔은 위에 K, 그거 뭐라고 설명을 해야 되죠? 무슨 말인지 아시죠?
약간 요케 이렇게 각진 K 뭔지 알죠?
<laughs> 네, 맞아요.
예, 맞아, 맞아.
그래서 내 몸이 K자를 이렇게 역 K로 그려줄 거예요.
아.
이해되시나요?
요케이.
그쵸? 여기는 벽이 될 거고. <laughs> 네, 맞아요.
요케이 이거 말씀하신 거죠?
이 모양이 될 거예요. 이 모양이.
그거 맞죠? 이해 잘했죠?
<laughs> 네. 자, 그래서 약간 그냥 모션으로 좀 우습지만 약간 이런 느낌으로 만들어 줄 거예요.
네. <laughs> 네.
이 모양이 나오게끔. 그래서 다운스윙 할 때 왼쪽 발바닥을 쓰기 시작하면 왼쪽은 일자로 만들어지게 되고 약간 오른쪽은 기울어지는 느낌이 나오면서 팔 쪽이 K의 윗머리 그리고 오른쪽 발이 밑에 머리가 나올 거예요. K자 연습을 사실 해주셔야 되는데 대부분 다운스윙 연습하실 때 어떻게 하시는지 아세요? 다. 이게 왜 나오냐면 회전은 아니고 우리가 프로들의 슬로우 모션을 봤을 때 굉장히 손의 힘으로 만들어낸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.
아,
그래서 다운스윙 내려올 때 이쪽은 하나도 안 쓰이고 팔만 끌고 내려와요.
상체만.
이렇게. 자, 이렇게 끌고 내려오면 그 다음에는 속도가 나와야 되잖아요. 그쵸?
그쵸.
왼쪽으로 가야 되는데 여기서 골반을 돌리면 내 몸 자체가 다 무너지니까 그냥 상체를 열어버리는 거예요. 그래서 회전은 해야 되고 골반을 열 수 있는 공간이 없기 때문에 어깨랑 고개가 따라 나가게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2단계 연습은 이거는 이제 거울 앞에서 해주셔야 돼요. 거울 앞에서 백스윙까지는 똑같이 올리시고 내려올 때 발바닥을 같이 먼저 스타트를 해주고 내 몸이 K자가 나오는지 역 K자가 나오는지 이 느낌만 살짝 느껴주시면 돼요.
네.
그래서 스타트, 다운스윙을 이만큼 내려오는 게 아니고요. 팔은 그대로 둘 거예요. 팔은 그대로 두고 발바닥만 쓰면 팔은 따라 내려와요.
아, 그만큼만 딱 K.
네, 딱 요 동작. 이게 진짜 어려워요.
그것만 연습하는 거예요?
네, 사실 이 동작을 하면 지금 제가 배가 땡기거든요.
그 정도로?
네, 되게 쉬워 보이죠?
되게 쉽게 한 것 같은데? 네.
근데 한번 해보세요.
아, 이걸 연습하라고요? 이게 2단계예요?
네, 이게 2단계예요.
아, 스윙하는 거 아니고?
네, 누가 스윙을 해요?
야, 갈 길 머네.
네, 그래서 3단계예요.
이게 그러면 드라이버도 그렇고 아이언도 똑같은 이 느낌인 거예요?
네, 느낌은 똑같지만 채의 길이가 다른 건 우리가 어드레스에서 변화를 줬잖아요.
그쵸?
드라이버는 공위치를 좀 왼발에다 두고 스탠스도 조금 넓히고 백스윙 크기도 조금 커지기 때문에 이미 세팅은 다 끝났어요.
끝났죠? 아, 이 느낌 그대로 드라이버 쳐도 되고 아이언 쳐도 되고 세팅을 다르게 하는 거니까.
아이언도 해도 되고. 네, 그래서 어드레스 한번 해보세요.
일단 1단계부터
가볍게.
가볍게 1단계부터 느껴보고 딱
네. 네. 이제 백스윙. 2단계니까 지금.
2단계는 백스윙.
네, 여기서 잡았을 때 발바닥을 살짝 써보세요. 발바닥을.
아, 1단계.
네.
1단계 썼어요.
썼죠?
네.
그럼 팔이 살짝 내려오잖아요. 그쵸?
꼬임도 있고 배가 엄청 아프다.
네. 네. 근데 여기서 <laughs> 아니 근데 자, 지금 비교해 보시면 제가 발바닥을 쓰시라고 말한 거는 여기서 이렇게 옆쪽으로 가야 되잖아요.
<laughs> 야, 힘들다. 네.
얘 비벼야죠. 그쵸?
제가 어떻게 썼어요?
비비면서 가야 되는데 왜 이렇게 <laughs> 이거 오른발 안 썼잖아요.
앞으로 나왔. 아, 또 이래요?
오른발도 시동을 걸어야죠. 1단계 설명드릴 때 뭐라 그랬어요? 양쪽을 같이 써야 된다 그랬잖아요.
동시에 시동 거는 거구나.
네. 시동을 얘도 걸면 얘도 걸어야죠. 같이 써야 체중 이동과 회전을 같이 할 수가 있는데 지금 보면 체중 이동이 또 안 되잖아요. 그렇죠?
아, 그렇네.
네.
이게 붙어 있으니까 빠졌구나.
그렇게 같이 해야죠. 네.
같이 가야 되는데.
네, 이렇게.
잘했어. 야, 진짜 맞았어. 이때 빨리 해야 돼. <laughs>
자, 백스윙 쭉 올려보세요. 자, 다리에 시동 걸면서 내려와 보세요. 그렇죠. 자, 그러면 지금 정면에서 보시면 여기 왼쪽 다리가 K의 일자, 팔의 모양과 다리가 이렇게 역 K자가 이렇게 나와야 돼요.
나왔어요.
자꾸 힘드니까 처지지 말고, 네, 그래야지 이렇게 나와야지.
<laughs> 내려 터지지 말고.
오른발 더 쓰고, 네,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까지 쓰면서 약간 이런 느낌. 자, 이거를 <laughs> 사실 이렇게 이제 푸세요, 푸세요. 이거를 사실 이렇게 오랫동안 잡고 있는 게 아니라 <laughs> 연습하실 때 어떻게 하냐면요, 이 동작을 되게 많이 느끼려고 계속 이렇게 버티고 있는 게 아니고요.
되게 힘들다 이거.
탁,
어?
탁,
오.
탁,
야.
탁,
어?
탁,
오.
탁, 탁,
야. 어?
탁,
오.
탁.
야.
이게 왜 이러냐면 다운스윙에 시동을 거는 시간도 순식간이에요.
네.
그래서 짧고 빠르게, 짧고 빠르게, 짧고 빠르게. 2단계랑 같이 하는 거죠.
네.
1단계는 다리 쓰고 팔은 역K자 만들고.
했고,
탁, 탁.
역회자 만들라는 게 지금 보니까 여기서 1단계를 잘 탁 해주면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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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예요.
여기서 그냥 가만히 있으면 역회자 나오는 거잖아요.
네.
그죠?
맞아요.
뭐 이렇게 버티고 한다는 느낌이 아니라 올라간 상태에서 탁!
네. 네.
이거죠?
네. 살짝만, 조금만 덜 써보세요.
어딜요?
<laughs> 여기를. <laughs> 여기 양을 조금만 덜.
<laughs> 양을
네. 탁.
탁!
네, 약간 그 정도만. 이 연습 방법을 하는 이유는 아까 제가 뭐라 그랬죠? 어깨가 나가지 않는 걸 방지한 거잖아요. 그러니까 대부분 어깨가 나가는 거는 이미 스타트 때부터 오른쪽 어깨가 덤비기 시작해요. 다운스윙 스타트가 이쪽으로 이렇게 앞으로 튕겨져 나가거든요.
맞아, 맞아.
걔를 역 K자를 만들면 밑으로 살짝 내려가는 느낌이 나와요.
오.
약간 스타트 라인을 이쪽으로 잡아놔야 얘가 이제 3단계로 넘어갈 수가 있어요. 오른쪽 어깨가 앞쪽으로 나가는 게 아니고 밑쪽으로. 그래서 이 왼쪽 어깨도 어떻게 보면 살짝 위로 올라가는 느낌이 나오잖아요.
네.
근데 얘를 설명을 드리면 또 과하게 만드는 경우가 있어요.
그쵸.
그게 아니라 아까 말씀드리는 역 K자를 만들어 주시면 이 동작은 자연스럽게 나와요. 그러니까 얘네는 자연스럽게 따라 나오게 만들어 주셔야 돼요. 그러니까 시동은 발바닥부터 시동을 거는 거예요. 그래서 1단계를 했고 2단계가 이 동작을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.
이렇게 탁, 탁.
거기까지.
그러면 팔과 다리는 K자, 내 몸은 역 K자가 이렇게 나오겠죠.
아, 지금 보니까 팔을 아예 그냥 움직이지도 않았네요.
네, 팔은 이제 따라 내려올 거예요. 근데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. 일반 아마추어 분들은 팔은 다 잘 써요. 백을 다 쓰고 있으니까 제가 원하는 건 골반만 쓰자는 게 아니라 백을 쓰고 있는 상체와 하체 역시도 백을 쓰자는 거거든요.
쓰게끔 만들 때까지는 기다려야 되는 거죠. 얘가 너무 잘 쓰니까.
그렇죠. 얘 상체가 기다려. 자, 잠깐 있어. 얘 먼저 스타트하고 그리고 그 다음에 너 따라와.
얘가 좀 부족하니까.
네.
하체가 부족하니까.
네, 부족하니까 부족한 애 먼저 보내고, 네, 그리고 너는 충분히 따라올 수 있으니까 이제 주문을 듣는 거죠.
아, 그거네.
영상을 꼭 찍어 보시던지 혹은 거울이 있는 상태에서 연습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. 그래서 측면에서도 보실 때 내가 거울을 보면서 원래 어드레스 위치에 있는 어깨 위치랑 백스윙 올라갔다가 다운스윙의 위치와 이 차이를 꼭 느껴주셔야 되는데, 원래 어드레스 위치에서 다시 돌아온다는 건 어깨가 그만큼 또 빨리 나왔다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항상 오른쪽 어깨가 스타트 라인이 밑으로 내려가는지 혹은 앞쪽으로 나가는지 이거를 좀 많이 체크를 해주셔야 돼요. 발의 쓰임을 먼저 느껴주시고 그리고 나서 상체 쪽으로 따라 내려오게 해주시는 게 가장 베스트예요.
맞아요.
네.
네, 이거 1단계 연습 안 하신 분들 이거 딱 한다고 했을 때 딱 요거 되게 쉽게 되고 딱 되거든요.
<laughs> 네, 네, 진짜, 진짜 뼈에서 딱 소리 날 수 있어요.
느낌 비슷해요. <laughs> 이거 무릎 나갑니다, 이거.
<laughs> 네, 그러니까 2단계 연습을 하실 때는 조금 더 딥한 내용이고 우리가 조금 더 예민해지는 위치이기 때문에 항상 거울이랑 혹은 영상을 보면서 확인을 해주시고, 내 눈으로 확인하는 것보다는 거울이나 영상을 보고 확인을 해주셔야지 동작이 더 정확하게 보여요. 그러니까 좀 보고 싶어도 참고 찍고 나서 영상으로 꼭 확인해 보세요.
자, 영상 찍는 방법 저희가 예전에 올린 거 있는데 링크 한번 드리긴 할 건데요.
네.
자, 카메라 위치 딱 어드레스 할 때 이 손 주먹 위치에다 카메라 두시면 정확한 앵글 나올 거예요.
그런 게 있었어요?
네. 정면도 여기 손 위치, 측면도 여기 손 위치에 딱 맞추면 틀어지지 않게, 조금만 이쪽으로 가면 되게 이상해지거든요. 뭐 덮어친 것 같고 잘못 보이니까 꼭 손 위치에 맞추시면 정확한 자기가 동작하는 앵글이 나올 겁니다.
전 항상 키가 커 보이게 찍거든요.
네. 아, 좋다.
<laughs> 네, 2단계 연습 꼭 해보시고 마지막으로 3단계 다음 영상에 꼭 해드릴 테니까 2단계까지 연습 정확하게 해보신 분들은 3단계 기대해주세요.
<laughs> 네. 네. 2단계 조금 어려워서 이거 실수 많이 나올 것 같거든요.
네.
정말 주의해야 된다는 게 뭐가 있을까요? 이 두 가지는 꼭 진짜 신경 써라.
우선 아까 말씀드렸던 거 1단계 연습이 무조건 되어 있어야 돼요. 그거는 필수고요.
필수.
그리고 다운스윙을 내려왔을 때 팔의 위치, 그러니까 내 손의 위치가 어깨보다 밑으로 내려오지 않게 네.
아, 그 정도만 딱 걸어주는 거예요?
네, 그 정도만 연습해 주시는 게 가장 베스트니까요. 그거 꼭 확인해 주시고 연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여쭤볼게요.
네.
<laughs> 백스윙이 각양각색이잖아요, 사람들마다.
네.
상관없이 일단 요 연습을 하는 것도 자기만의 궤도에서 칠 수 있게 되는 거죠.
그렇죠. 너무 내 각도는 이래, 내 각도는 이래 이것보다는 그냥 우선은 하체 쓰임, 발바닥의 쓰임을 먼저 중심적으로 두려고 하는 거니까요. 너무 모션에만 집착하지 마시고 오히려 스텝, 그 다음에 역케위자, K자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이렇게.
집에서나 거울 앞에서 연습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공을 치면서 할 수 있는 동작은 아니고요. 연습해보시고 필드도 나가보고 연습공도 쳐보고 이런 거는 뭐 괜찮아요.
필드도 나가보고. 하긴 집에서 할 수 있는 거니까 좀 여유있게 할 수 있겠네요.
네, 맞아요.
네.
네.
3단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mon9 golf 송영.
변현민 프로였습니다.
피스!
피스!